짜잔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식재료를 한번 쭉 보여주세요. 식재료. 오늘 저희가 무엇을 먹으려고 하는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. 아주 아까 육수를 맛있게 내놨거든요. 겉절이, 오늘 뭐 겉절이도 하고 보리물김치도 먹고 싶어서 하고. 알아차리셨나요? 오늘은 저희 남편은 정말 좋아하는 콩나물국밥. 우리는 겉절이를 맛있는 겉절이 했기 때문에 짜파게티를 먹을 거예요. 콩나물을 집에서 할 때는 진짜 이거 초초간단입니다. 콩나물국밥. 그냥 콩나물을 넣으세요. 자, 콩나물을 넉넉히. 간은 새우젓갈로 합니다. 새우젓갈. 짜파게티는 계속 좀 졸아야 돼요.
오늘은
초초간단 저녁.
오늘은
네, 초초간단. 아니, 우리 신랑은 정말 이 국밥 종류를 엄청 좋아해요.
이걸
그래서 오늘은 당신은 콩나물국밥을 요청했고, 오늘 우리 막내 좋아하는 겉절이를 했거든요. 겉절이를 지난번에 한 걸 다 먹어가지고 겉절이에 저는 짜파게티.
짜파게로 먹어도 되나요?
아유, 드세요.
예, 예, 먹겠습니다.
하여튼 저희가 이번에 이벤트 하면서 엄청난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
예. 아, 아프터 서비스? 뭐? 뭐라고?
<laughs> 에피소드.
아프터? 아팠어? 오, 이 국물.
예. 뭐 그냥 육수만 맛있게 내면 뭐 국밥은 맛있으니까.
아,
왜요? 매워?
어우, 맛있다.
매워요?
아, 역시 콩나물국밥은 참 진리야.
약간 얼큰해야지. 음, 늘 좋아. 찬바람 불 땐 콩나물국밥. 일단, 일단 먹을게요.
맛있네요.
응?
맛있어요. 음, 이거 손 다니? 겉절이?
안 잘해가지.
같이?
안 잘해가지. 바꿔줘야지. 잘해가나?
응.
아, 이게,
음. 근데 너무 엄마 잘 끓였지?
응?
너무 맛있는데?
음. 동기님들, 나 요거를 좀 넣을게요.
그래, 밥을 말아야지. 국물을 끝내줘요?
끝내줘요. 콩나물이 계란 속에 들어갔네요. 나는 국파다, 국파.
국물파. 여보.
응? 이게 콩나물 국밥에는 오징어가 좀 들어가야 되네.
오징어나 우리는 문어가 많이 날 때는 이게 잔잔한 문어 사다가 음.
음.
문어 넣어 먹고 이랬지. 오징어가 나 문어가 나 당신은? 알아서 판단해?
음.
<laughs> 근데 이번에 둥지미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그 편집하는 딸내미도 바빠서 서울에서 못 오고 저희 남편은 지금 추석 전이라서 이렇게 또 일이 바쁘고 그래서 저 혼자 준비했거든요.
음.
이벤트를. 그래갖고 새벽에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이제 반죽해갖고 빵을 발효해가지고 막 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개수를 잘못 센 거예요.
아, 개수를.
네. 그래서 뭐 이제 다 됐다 이러고 있었는데 포장을 막상 해보니까
모자라?
한 세 분께 모자랐죠.
<laughs> 그래.
네. 이렇게 조금 제가 또 빵이 전공이 아니고 진짜 독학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
독각!
유 선생님한테 독학을 해서 제가 이렇게 맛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같이 나눠 먹고 싶다 했는데,
근데 사실은 그 임, 임상 실험의 시험 대상자는 나라. 계속 먹어, 먹어.
어, 근데 아니지. 당신하고 당신 직원들, 우리 지인들이 많이 했죠.
음, 그래.
예, 근데 이제 다 맛있다고 평은 했잖아요. 근데 조금 미흡하더라도 맛있게들 이해하고 이런 사정이 있었어요. 비하인드 스토리네. 그러니까 이런 사정이 있었다는 걸 감안하시고 맛있게 드세요. 그리고 국화차는 좋은 거니까 맛있게 드시고. 어머, 말이 너무 많았네요.
다 식어요.
아유, 식어도 맛있어요, 여보. 진짜 오늘 맛있다. 짜파게또. 음, 우리 사춘기 딸내미는 딱 한 그릇 먹고 들어가네요. 다이어트 하시나? 당신 진짜 맛있게 먹네.
음. 아, 속이 시원해.
음, 사람은 여보 정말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돼.
그러지.
음,
그치, 먹고 싶은데 뭐야. 그게 참 먹방이지.
음. 배가 고플 때 먹고 싶은 걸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어.
음. <laughs> 음.
그제? 시장이 반찬이라 하잖아. 시장이 반찬인데 거기에다가 먹고 싶은 것까지 먹어봐요. 뭐 어떻게 되겠어? 우리 지난번에
어. 그치.
밭에 갔다 와가지고 된장찌개 한 개 놓고 얼마 밥 두 그릇 먹어버려.
음, 그치. 그치.
응.
아, 이게 이제, 샤, 온몸 발끝까지 쫙.
응. 엄마 샤워했어?
음. 아, 이 콩나물국밥은 진짜 서민들한테 참, 진짜 서민들, 요즘 진짜 옛날에는 서민 음식, 요즘은 진짜 이게 먹고 싶더라고, 가끔씩.
왜 서민 음식이냐면 콩나물이 저렴하잖아요, 뭐.
음, 음,
저렴한데 콩나물 자체가 섬유질이 많아서 또 그렇게 좋아, 장 건강에.
음. 그래, 그래, 계란 하나 딱 넣고.
많이 먹으면 좋지. 그렇지. 이거 막 엄청 양 많은 거야, 자기야.
어, 이게 한 서, 서대 되나?
이게, 이게, 아니, 이게 보통 자기 먹는 뚝배기보다 이게 약간 크지. 왜 그냥 넘칠까 봐 내가 큰 데다 대짜지.
음, 이게 대, 대짜구나. 음, 난 대짜니까.